언제, 어느 시점에 얼마나 자주 먹어야 되고 한 번 먹을 때 얼마큼 많이 먹어야 되냐.
저희 쪽에서는 극한의 스포츠라고 표현을 많이 해요.
이거 넣으면 마케팅 효과가 좋을 거다.
타우린, 아르기닌, 또 말토덱스트린, 전해질도 있고요. 비씨에이에이, 팔라티노스, 글루타민, 마그네슘도 있고.
상세 페이지에 넣을 수 있으니까.
근데 에너지젤을 먹을 때 반드시 주의할 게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꼭 알아야 돼요.
네. 네, 안녕하세요. RUNUP TV 송피디입니다. 네, 오늘은 송PD의 베를린마라톤 도전기 에너지젤 전문가님 모시고 오늘 인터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베를린마라톤 도전기의 준비물편에서 제가 에너지젤을 좀 화를 좀 냈었는데 여러분 영상에서 아마 체크를 하셨죠? 정보가 너무 없으니까. 많은 분들이 댓글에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그 댓글에 남겨주신 분 중에 런업티비와 함께 에너지젤을 같이 개발하고 싶어 하시는 또 회사 대표님이 계셨어요. 그 회사 대표님도 모셨고요. 그리고 스포츠 영양학 전문가님도 한번 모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러너들이 궁금해하는 점들을 오늘 마음껏 해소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내 좀 최초로 스포츠 보충제 쪽에서 투자를 받은 얼티밋 포텐셜 대표 신하종이라고 합니다. 유이십, 유이십삼 축구 국가대표 선수들이 저희가 먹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국내외 한 스물여덟 개의 프로구단이 함께하고 있고, 자사 저희 생활체육만 하더라도 오만 명이 함께 저희 자사 제품을 섭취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서원대학교 헬스케어 운동학과에 근무하고 있는 김주영 교수라고 하고요. 국가대표 선수들 아니면 이제 프로 선수들 예, 많이 이제 자문하고 컨설팅하는 업무 하고 있고요. 이렇게 런업티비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에너지젤에 대해서 평소에 궁금했던 부분들을 제가 많이 풀어드리도록 한번 열심히 한번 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스포츠 영양학은 뭘 연구하는 학문이고 네. 실제 이게 이제 현실 세계에서는 어떤 식으로 적용이 되는지 그걸 좀 저희 구독자님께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주시죠.
알겠습니다. 스포츠나 운동을 할 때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를 이제 연구하고 어, 그런 것들을 또 배우는 학문이라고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크게 이제 세 가지 부분이 있는데, 퍼포먼스, 그러니까 그 움직임을 어떻게 좀 잘 내는데 영양이 도움을 줄 것이냐가 이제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우리가 달린 이후에도 몸이 굉장히 많이 지쳐 있잖아요.
네.
그 지친 몸을 다시 어떻게 회복하느냐. 세 번째는 체중 조절과 관련해서 체중을 감량한다든가 아니면 근육량을 증가시킨다든가, 이런 부분들을 크게 이제 다루고 있다.
제가 이제 베를린 마라톤을 또 네. 다음 달에 가게 됐잖아요. 그래서 구월 이십사일 날 이제 제가 풀코스를 뛰는데, 교수님이 보실 때 이게 스포츠 영양학 관점에서는 어떤 스포츠이고 다른 종목과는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래서 뭐에도 주안점을 둬야 되는지 요거 한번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쪽에서는 극한의 스포츠라고 표현을 많이 해요. 마라톤에서 이제 가장 중점을 둬야 될 부분은 저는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충분한 탄수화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수분하고 전해질 보충. 특히 마라톤과 같이 굉장히 장시간 일정한 어떤 속도로 달리는 그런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그 두 가지 부분을 내가 중간중간 어떻게 다시 채워놓고 하느냐에 따라서 기록이나 성과가 달라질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라톤을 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이십 한 오 킬로미터까지는 어, 굉장히 쾌적한 상태로 달릴 수가 있게 되거든요. 네. 어, 그런데 한 삼십이 킬로미터 정도가 좀 넘어가면 네. 갑자기 모든 에너지가 그냥 뚝 떨어지는 구간이 오게 되고.
그 마라톤 하시는 분들이 많이 표현을 하는데 bonk라는 표현을 많이 굉장히 쓰고 또 하나가 hitting the wall 해가지고 네.
네.
벽에 부딪힌다. 그러니까
벽에
아,
예, 그러니까 한계점이 온 거죠.
부딪힌다.
네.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 피로잖아요, 피로. 그러면 그 피로를 일으키는 원인이 뭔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데, 첫 번째는 탄수화물이 부족해진 거예요. 아마 글리코겐이라고 하는 그 단어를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게 이제 우리 근육하고 간에 있는 에너지원이거든요. 계속적으로 달리다 보면 그런 글리코겐도 고갈이 오는데, 그다음에 또 하나는 저혈당증, 중간중간 에너지 보충 없이 장기간 달리다 보면은 혈당의 수준이 낮아지면서 저혈당증이 오면서 피로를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음, 될 수도 있다.
네네네. 그리고 어쨌든 장시간 달리다 보니까 에너지 같은 것들을 많이 쓰고 이 대사 자체가 활발하잖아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나타나는 세포의 산성화, 그런 것들이 결국에 이제 후반에 가면 갈수록 에너지 공급이 활발하지 않은 상태가 되는.
아, 에너지가 떨어지고 또 에너지 추가적인 공급이 네네. 활발하지 않으니까 이게 이제 피로가 누적돼가지고.
이런 게 어쨌든 보충이 되지 않으면은 네. 몸이 진짜 안 좋아지거나 쓰러지거나 이럴 경우가 많.
네. 오늘 이제 에너지 젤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많이 할 거잖아요.
그쵸.
에너지 젤에 대한 필요성을 알아야 되는데 그 필요성에 대해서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린 거죠.
네. 에너지젤은 우리에게 필요하다.
필요합니다.
아.
그 마라톤 할 때 나타나는 여러 생리학적 변화를 토대로 했을 때 그래도 가장 우선적으로 고민할 수 있는 게 탄수화물하고
네.
네.
음.
네.
카페인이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탄수화물과 카페인.
두 가지가 정말 러너들이 먹었을 때 효과를 낼 수 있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그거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근거들이 맞느냐라고 봤을 때
네.
네.
실제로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아.
탄수화물 우리가 먹잖아요.
먹죠.
예, 먹으면 얘가 소화되고 흡수되죠.
네.
그럼 결국 혈액으로 간단 말이에요. 음. 혈당 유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에너지원이 계속 필요하단 말이에요.
네.
탄수화물 산화, 즉 뭐냐면 탄수화물 대사를 통해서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역할. 세 번째는 내가 먹은 탄수화물이 결국에 에너지원으로 쓰이면서 내 몸에 저장돼 있던 글리코겐이라고 해, 하는 에너지원을 아껴줄 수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조금 더 쓸 수 있게 도와준다는 거죠.
아, 카페인은요?
카페인은 우리가 운동을 이렇게 오래 하다 보면 우리 뇌에 아데노신이라고 하는 물질이 계속 축적이 되는데 이게 피로를 일으키거든요.
네. 아,
카페인이 거기에 갖다 붙는 거예요.
아데노신에 붙어요?
내 아데노신을 못 붙게 하고 카페인이 그 자리에 이제 붙는 거죠.
카페인이? 아, 못 붙게 붙어 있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피로감을 덜 느끼게 되는 거죠.
아,
그 다음에 또 이제 효과가 뭐냐면, 카페인은 우리 몸에 저장되어 있는 지방을 많이 쓰게 하면서 글리코겐을 또 아껴주는 효과가 있어요.
네. 아, 또 글리코겐을 보호해줘요. 네. 지방을 먼저 태워라. 네. 아,
그래서 체중 조절을 할 때 아니면 체지방을 감량하려고 할 때 카페인을 섭취하는 사람들이 있죠.
네.
시중에 나와 있는 이런 에너지젤들이 되게 많은 이제 성분들을 막 얘기를 하잖아요. 제가 좀 조사를 해봤습니다.
타우린, 아르기닌, 또 말토덱스트린, 전해질도 있고요. 또 우리 보충제 먹듯이 또 단백질을 먹어야 된다 얘기하는 분도 있고, 비씨에이에이, 팔라티노스, 칼륨 얘기하는 분도 있고, 글루타민, 마그네슘도 있고.
문제는 그 누구도 설명을 해주지 않는다.
저희가 얘기했던 여러 가지 성분들이 에너지젤에 많이 이렇게 혼합되어 있는데 검증이 되지 않고 실제로 효과가 없는데도 효과가 있는 것처럼
네.
음.
포장해서 러너분들한테 아마 많이 소개가 되고 있는 것들이 많아요.
음.
네.
그게 이제 타우린, 뭐 아르기닌, 글루타민, 뭐 비씨에이에이 이런 것들이 이제 있단 말이에요. 그게 에너지젤에 들어가 있다라고 해서 사실 큰 효과를 주진 못해요. 달리기를 할 때 이게 우리 몸에 들어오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처럼 우린 상상을 하지만 그러면 실제로 얘네가 운동 능력을 높이느냐?
네.
그건 별개의 문제인 거예요.
음.
저도 한번 부연 설명을 드리면은 네. 공장들 만나고 여러 미팅하고 연구개발을 하면은 말을 해요. 이거 넣으면 마케팅 효과가 좋을 거다.
아, 공장에서 이렇게 표현하나요?
네. 상세 페이지에 넣을 수 있으니까.
네.
근데 우리가 비씨에이에이를 섭취하면 그 뇌에 생기는 세로토닌을 감소시켜 줄 수 있다. 그러면서 우리가 느끼는 피로감을 덜어줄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생리학적인 배경 때문에 제조사들이 비씨에이에이를 넣고 있지만, 그러면 이런 것들이 내용만 있는 거지 실제로 러너들한테 도움이 돼?
아.
이거는 아직 알 수 없어요.
음.
이론은 있지만 그 이론이 진짜 효과가 있는가에 대해서 검증을 해보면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핵심이네요, 이거.
네.
정말로.
구독자분들한테 조금 더 팁을 드려도 될까요?
네.
운동 전에 먹든 운동 중에 먹든 결국에 운동 능력을 높이기 위해서 다양한 이제 보충제들을 이제 많이 섭취를 하는데, 그러면 우리가 참고할 수 있는 자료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좋은 자료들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호주 에이아이에스 스포츠 과학연구소에서 보충제 등급을 나누는 자료가 있고, 또 하나는 국제 스포츠 영양학회에서 나온 자료가 있는데, 그럼 그 두 자료에서 공통적으로 언급하는 운동 수행력 향상 보충제가 있어요. 러너분들한테는 카페인, 비트루트 주스, 그리고 탄수화물 요런 정도예요. 그러니까 사실 제가 말씀드린 것 외에는 아직 알 수 없다.
에너지젤을 언제, 어느 시점에 복용을 해야 되고 얼마나 자주 먹어야 되고 한 번 먹을 때 얼마큼 많이 먹어야 되냐, 여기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탄수화물은 시간당 삼십에서 육십 그램, 저희가 이제 권고하는 지침을 보면은 시간당 구십 그램까지도 가능하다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로 러너분들이 그럼 그 정도의 양을 마라톤이나 아니면 장거리 달리기를 하면서 먹을 수 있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시간당 오십 그램도 먹기가 어려워요. 그러면 타겟을 삼십에서 사십, 오십 그램 정도까지는 먹을 수 있게, 어, 아주 잘 달리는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구 킬로그램 아니 십 킬로그램 정도씩마다 탄수화물을 좀 보충하는 것으로 실제로 나타났고요.
전략을 세워야 되겠네요. 네. 네.
만약 조금 더 이제 간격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십 킬로그램 정도마다 탄수화물을 보충하는 거를 예, 목표로 삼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거기에 카페인도 같이 이제 섞여져 있는 에너지젤을 먹으면 탄수화물과 카페인이 동시에 이제 이게 보충이 되는 건가요?
보충이 되죠. 근데 이제 카페인 같은 경우에는 관련한 연구가 있는데 시간당 구십 밀리그램 보통 에너지젤 한 개에 들어가 있는 카페인의 용량이 한 백 밀리그램 정도 될 거예요.
네. 아, 백 밀리그램이에요?
네. 그러니까 에너지젤 하나를 먹겠다라고 하면은 탄수화물도 충분하게 들어올 수 있고 충분히 카페인을 먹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한 시
실제로 연구한 게 있는데요. 마라톤을 하면서 자유롭게 먹은, 알아서 먹게끔 둔 거예요.
막 먹는 건가요?
예, 둔 거예요.
네.
근데 그 한 집단은 어떻게 했냐면 과학적인 접근을 한 거예요. 시간당 삼십에서 육십 그램 정도의 탄수화물, 그 다음에 충분한 수분 보충, 여기에 플러스 구독자분들께서 그 궁금해하시는 카페인은 구십 밀리그램 정도였어요. 실제로 어떤 차이가 있었냐면 달리는 속도를 비교해 보니까 과학적인 영양 접근을 했던 러너들이 훨씬 더 스피드도 지치지 않고 오래오래 갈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오, 이거 되게 매력적인 말씀인데요?
근데 에너지젤을 먹을 때 반드시 주의할 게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꼭 알아야 돼요. 에너지젤은 쉽게 얘기해서 탄수화물을 농축한 제품이잖아요.
그쵸?
반드시 물하고 같이 드셔야 돼요. 그냥 탄수화물만 먹게 되면 흡수가 좀 잘 안 될 수 있어요.
아, 네.
탄수화물 농축액을 급격하게 많은 양을 한꺼번에 먹거나 아니면 <laughs> 물 섭취 없이 에너지 젤만 먹은 경우에 위장장애가 생각보다 많이 있다라는 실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네. 아. 진짜 이 carbo loading이 교수님, 이게 효과가 있는 건가요?
있습니다.
어? 있어요?
장거리 달리기를 하거나 마라톤을 하거나 장시간 훈련을 하거나 고강도의 움직임들이 포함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말로 글리코겐 로딩이라고도 하거든요.
네. 아.
탄수화물 통해서 글리코겐 축적하는 식이 방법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운동 능력 향상에 효과가 있습니다.
네. 네. 농축된 탄수화물 에너지를 먹었을 때 어느 정도의 시간이 경과해야 이게 정말 우리 에너지원으로 이게 변환이 돼서 우리가 사용이 되냐, 이거 궁금해 하시는데 이건 혹시 어떻게 될까요?
어, 사실 몇 분 안에도 혈액에 들어갈 수 있고요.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금방금방 들어가서 어, 혈액에 들어가고 그다음에 또 그게 에너지원으로 쉽게 쉽게 사용할 가능성이 크다.
네. 저도 혈당이 높아서 당뇨약을 먹은 지 오래됐거든요. 저도 그래서 혈당이 높아서 낮추기 위해서 지금 사실 러닝을 시작한 거고요. 그 혈당 조절에 러닝이 엄청 도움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에너지젤만 먹으려고 그러면 걱정이 됩니다. 에너지젤 먹으면 혈당이 너무 급격히 치솟진 않을까? 안 먹거나 이러면 혹시 저혈당이 오진 않을까? 먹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먹었을 때 뭐 부작용이라든지 그런 걸 조금 안내해 주실 게 있으실까요?
에너지젤 같은 경우 아주 건강한 사람들이 먹었을 땐 전혀 예, 문제가 없고요.
네.
근데 피디님이 아까 얘기해 주신 부분에 답이 있습니다.
팔라티노스?
네, 팔라티노스. 네, 팔라티노스는 이소말톨로스라고 하는 이제 탄수화물을 얘기해요.
아,
대체 감미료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얘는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고요.
천천히 예, 올립니다. 혈당을 급격하게 올릴 수 있는 그런 에너지젤보다 팔라티노스, 이소말톨로스가 들어가 있는 이런 에너지젤을 선택해서 드신다면 혈당과 관련된 부분을 조금 더 예, 문제를 완화시킬 수 있다. 어찌됐든 에너지젤 섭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안전이기 때문에 자기 이제 혈당 관련한 부분을 컨트롤 해주시는 주치의분하고도 한번 잘 얘기해 보시고 사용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런업TV 구독자님들께 당부 말씀 예, 한번 전해주시고 오늘 이제 대표님 말씀 듣고 오늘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몇 가지 좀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영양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 그리고 영양도 훈련이다. 그래서 우리가 장훈련이라고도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내가 먹은 음식들이 내 장에 잘 맞는지, 그다음에 잘 순응하는지, 이런 것들을 테스트 해보는 것도 다 훈련의 과정이에요. 그래서 달리는 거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내가 정말 안전하고 그다음에 건강하게 잘 달릴 수 있는 그 연료들이 나한테 정말 잘 맞고 잘 사용이 되는가를 평소에 훈련해보는 시간을 좀 갖는다면 조금 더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아마 달리기를 잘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여러분 우리 교수님을 런업TV 자문 교수님으로 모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수많은 러너들의 영향을 책임질 수 있는. 아, 네.
좋습니다.
아무튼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교수님 말씀을 토대로 대표님, 오늘 대표님을 모신 이유가 있죠?
네. 맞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의 이제 운동 능력 향상을 위해서는 제품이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네, <laughs> 맞습니다.
댓글에 대표님 달아주셨잖아요. 네. 저희 어떤 계획이 있으신가요?
저는 이제 속으로 아, 이거는 어떻게 개발을 해야 되고 정제수를 넣어서 물을 해결하면서 좀 소량으로 해서 몇 번 정도 먹어야 되는지 지금 이미 어느 정도 좀 잡혀져 있어요.
아, 지금 기획하고 계셨나요?
네.
아, 들으면서.
네.
아,
그리고 고객들이 원하는 뭐 잘 뜯겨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또 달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사람마다 뭐 운동하는 사람들마다 종목이 다 다른데 축구하는 사람 따로 먹어야 되고 뭐 러너도 따로 먹어야 되고 사이클도 따로 먹어야 되거든요. 아, 이런 부분으로 있어서 정말 러너한테 필요한 제품이 뭘까에 대해서 궁금했었는데 어쨌든 교수님 모시고 나서 또 많은 정보를 얻었고 이거를 어떻게 개발을 해야겠다까지도 이미 좀 많이 그려졌던 것 같아요.
시중에 있는 제품이 아니더라도 실제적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영양소만 있는 뭐 그런 에너지를 있으면 좋잖아요. 그런 제품을 우리 신하종 대표님께서 개발해 주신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개발하겠습니다. 네, 정말로.
다시 박수. <laughs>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가 소비자에게 제대로 전달돼야 된다. 저는 그게 이제 저희 런업티비의 채널의 방향이고 어, 저희의 이제 어떤 신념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맞는 에너지가 나온다면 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대표님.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런업티비의 슬로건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둘, 셋 하면 RUNUP Your Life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RUNUP Your Life. 네, 여러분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